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인이에요. 저 오늘도 미후 형이랑 같이 이상형 월드컵을 가졌는데요. 미후 형 인사해. 자, 오늘은 딱 오늘까지만 이상형 월드컵을 할 거예요. 자, 일단 가봅시다. 어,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어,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아, 여러분들.
The hours pass. We're gonna
맞아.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모르는 SCP 개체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오른쪽 고를게요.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아벨이랑, 그래도 아벨은, 아니, 그래도 얘는 제모라도 할 수 있지. 아벨은 진짜 재생력이 너무 사기야, 그지? 아나타시아가 좀 더. 아, 예, 미후형 닉네임이, 디스코드 닉네임이 그렇다는 겁니다. 예. 아, 2317,
The moonlight, summer sky, it was the best we ever had.
아, 예. 죽일 수 없는 파충류겠지? 아나타시아랑 죽일 수 없는 파충류 고르라는데? 자, 여러분들, 예. 죽일 수 없는 파충류랑 아난타시아. 아니, 그래도 SCP-682는, 예, 재생력만 막 사기적이지, 예, 재생력만 엄청 막 사기적이에요.
근데 그것도 이제 001 앞에서 그냥 막 어떻게 됐지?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아, 001한테 막 공격 맞고서 거의 뭐 요리치 전때 무장 마냥 막 거의 재생이 불가할 수준 정도로 공격받았어요. 그러니까 데미지가 엄청 강했다는 거지. 근데 아나타시샤도 001 앞에서 그냥 저거겠지만 일단 유파리가 재생력이 습이라서 그렇지 아난타세샤는 약간 막 기억 같은 것도 막 없애다가 저거 할 수도 있어요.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심지어 그 자기가 누군지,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뭐라고 그러지? 막 이러면서 막 사람들 막 자기한테 다가오게 만든 다음에 막 그 다음에 인간을 막 잡아먹어요. 네. 근데 유파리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일단 도망칠 수는 있어요. 네. 근데 아난타시자는 네, 약간 네, 진짜 사기적인 네, 기억 조작 능력이기 때문에 네. 몰라. 아, 당연히 이거죠. 아, 부끄럽네. 아, 아벨.
The moonlight,
953이랑 2006.
it was the best we ever had.
아, 그래도 진짜 953이 사기인 게 갱신하는 인간의 생물체인데 막 처음에 막 김민우처럼 막 미인계를 하다가 이제 미인계 정신 차린 후에 그 막 심장을 막 저거 막 뽑아버린 다음에 막 먹는다고 그러는데, 근데 SSP 근데 2000이 아니라 1000 아닌가? 아, 1000이 그거지. 그 아나타시아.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저는 아무래도 그래도 왼쪽 고를게요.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그냥 더 세 보이는 쪽 고를게요, 그냥. 예, 모르는 건데 아는 거라든지 모르는 건데 모르는 거라든지 그냥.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근데 2317도, 예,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능력도 완전 사기적으로 나왔더라고요.
Wanna dance to pull the stars just two hearts
네, 아나타시사지 이건. 아, 제 기억. 야, 동물의 도망 실수라, 얼굴을 봤어 도망 실수라도 있지.
As we shout from the top,
야, 진짜 기억 속어? 그냥 도망 못 가요.
be two hearts running wild.
아, 아벨. 미인계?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아, 결승전.
We lay awake in bed.
이거지. 자, 랭킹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뭐야?
Our hearts beat
인기 투표였네요. 아유, 아유. 실수. 아유, 안 또 뭐.
Tall buildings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에라이.
The night's young.
와, 누나 너무 예뻐요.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와, 166 누님 너무 예쁘세요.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자, 일단 이렇게, 예. 아, 전투력 순위가 아니었네.
As we shout from the top,
근데
two hearts running wild.
얘도 예쁘게 생겼다? 아, 근데 얘는 읽지는 않을게요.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오, 그러니까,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전투력 순위가 아니었어요, 여러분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그럼 여러분들 안녕!